이천이십삼 년 일월 기준 고용노동 상시 가입자 수는 삼십일만 육천 명입니다. 지난달 삼십사만 삼천 명보다 삼만 삼천 명 정도 줄어들었죠. 전문가들은 하나같이 전 세계적으로 올해의 경제 전망이 어두울 것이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고용노동 가입자 수가 줄어든 것도 그 탓 때문이라 예측하고 있죠. 그만큼 현재 실업자 수도 많다는 겁니다. 다행히도 한국에는 실업급여라는 제도가 존재합니다. 고용보험료를 낸 근로자가 비자발적 퇴사를 하게 되면 최대 구 개월 동안 취업 준비 비용을 지급해주는 거죠. 퇴직 전 삼 개월간의 일일 평균급여의 육십 퍼센트 혹은 최저임금의 팔십 퍼센트가 실업급여액으로 측정되어 나옵니다. 실업자에게 있어 마른 하늘의 동아줄 같은 이 실업급여. 그런데 이 실업급여 지급액이 이천이십삼 년부터 축소될 수도 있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현재 실업급여 하한액은 최저임금 팔십 퍼센트로 정해져 있습니다. 계산해보면 최소 월 백팔십사만 칠천사십 원을 받을 수 있다는 건데 이 퍼센티지를 육십 퍼센트까지 낮춰 백이십만 육천삼백사십팔 원으로 변동하겠다는 계획이 발표되었거든요. 바뀌는 것은 또 있어요. 바로 보험 가입 기간이죠. 실업급여를 받기 위해서는 고용보험에 가입되어 있어야 합니다. 새로운 계획안에는 지금의 가입 후 백팔십 일 이상 근무 조건을 십 개월 이상으로 상향하는 방안도 함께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아니, 올해 경제 전망 어두울 거라면서요. 근데 왜 실업급여까지 깎는다는 겁니까? 정부에서는 실업급여를 줄이는 이유에 대해 실업급여로 받는 금액이 높기 때문에 근로자의 근로 의욕을 꺾기 때문이라고 설명하였습니다. 와, 여러분 진정하시고요. 지금부터 정부의 입장을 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최저임금을 받고 일하는 근로자가 있습니다. 시급 구천육백이십 원을 받고 일주에 마흔 시간 근무를 한다고 쳤을 때 유급주휴 수당을 포함하면 월 이백만 원 정도를 받을 수 있죠. 하지만 여기에 사회보험료를 빼면 그는 한 달에 약 백팔십일만 원 정도를 받게 됩니다. 하지만 현행법상 실업급여는 최소 최저임금의 팔십 퍼센트를 줘야 하기 때문에 그가 실업급여를 신청하게 될 시 받게 되는 돈은 백팔십오만 원이 됩니다. 월급보다 사만 원이나 많아지는 것이죠. 한 언론사는 실업급여 수급기간이 오십 퍼센트 이상 남은 상태에서 조기 재취업을 한 사람에게 실업급여액의 오십 퍼센트를 지급하는 조기 재취업 수당의 사용률이 낮은 것도 이러한 이유 때문이라 분석하기도 하였습니다. 일하는 것보다 실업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으니까요. 정부는 또 실업급여액이 높기 때문에 실업급여를 부정수급하는 사람이 많다고 주장하였습니다. 고용노동부 발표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사월부터 구월까지 실업급여를 부정수급한 사람은 총 백구십구 명입니다. 이들이 타간 실업급여는 자그마치 삼십구억 팔천오백만 원에 달했죠. 부정수급자들은 사업주와 공모하거나 브로커를 고용하는 등의 형태로 고용보험에 허위 가입한 뒤 실업급여를 받아갔어요. 정부는 이번 개혁안에서 반복 수급자에 대한 관리도 강화할 것이라 밝혔습니다. 오 년간 삼 회 이상 실업급여를 받았다면 삼 회 십 퍼센트, 사 회 이십오 퍼센트, 오 회 사십 퍼센트, 육 회 이상은 오십 퍼센트 이상 실업급여액을 감액할 것이라는 거죠. 취업활동 인증도 까다로워집니다. 허위, 형식적 구직활동을 할 경우에는 기업이 해당 구직자에 대한 내용을 고용부에 보고할 수 있으며 정당한 사유 없이 이 회 이상 면접에 불참하거나 취업을 거부할 시에는 실업급여를 지급하지 않는 방법도 마련하였거든요. 종합해보자면 이번 개편을 통해 국민의 도덕적 해이를 막아보겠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현금을 줄이는 대신 앞으로는 구직자 맞춤형 재취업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이라고도 밝혔습니다. 노동부는 실업급여 수급자에게 구직 의무를 부여하고 상담사 개입을 강화하여 정책 패러다임을 전환시킬 것이라고 제오 차 고용정책 기본계획에서 발표하였거든요. 평생 직장은 사라지고 예견된 불경기에 점점 심각해지고 있는 고용 불안, 실업급여 축소, 재취업 서비스 확대 정책은 과연 시민들의 불안감을 잠재우고 희망찬 재취업의 길을 열어줄 수 있을까요?